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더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아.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네 소리를 듣지 못해 참 유감이야.
어디서 쏜다고요?
여기 거 저 저 저 저 물음표 찍힌데.
아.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날 찾은 기분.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음, 맞죠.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음.
어머, 벌써 죽어버리다니 아쉽구나.
아니 마커스.
알파가 나타났어.
웬 관심 없어.
마커스 좋아. 오케이. 저거 뭐야? 음, 내가 먹어.
휘몰아치는 소리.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나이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노리고 있을 거야.
보시죠.
만드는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날 쇄도하는
어, 어, 깔까?
어, 밑에 한 팀 있었어요?
어디서 왔나?
안녕.
쇄도하는 즐거운
선생님 제거 시간.
쇄도하는 즐거운
와, 아파, 아파. 이 녀석 왜 이렇게 아파?
쇄도하는 즐거운
우와! 이거 언제 왔어?
아군 선생님. 군사 스킬을 사용해 아군에게 도움을 주자.
잘 들리죠?
다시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 빠져, 빠지자고.
잠깐만요. 좀만, 조금만. 아이고.
응. 네, 살렸어, 살렸어, 정말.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응, 됐어요.
병은 죽음과 가장 가까운 곳이야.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야.
뭐하냐?
다가오지 말아요. 모두 조용.
가슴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아, 보기 심히 좋구나.
딱히 필요.
아, 보기 심히 좋구나.
좋은 아, 뭐가 들었을까? 한번 볼까? <laughs> 이곳엔 어떤 비극이 있었을까? 휘몰아치고 클라이막스 부드럽고 날카롭게. 여긴 어떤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이번에도 난
환상적인 하모니였어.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신복인가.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지. 징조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희망과 절망. 좋은 프레이즈가 떠올랐어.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
신기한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더 좋은 소리가 날 것 같네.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춤추실까요?
노래를 끝내줘.
이거야. 아, 다시 한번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